내가 지금부터 하나님 살아계심을 on, 논리적으로 입증을 할 테니까. 첫째, 하나님이 살아계신 걸 어떻게 알수 있느냐? So 이게 보면 우주를 보면 알아요. 우주, 우주. 뭘 보면요? 창 로마서 1장에 보면 Romans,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것이 만물에게. 만물을 통하여 만물이 뭐냐 피노물이 세상의 우주 지구 동물 식물 만물에게 분명히 보여 창세로부터 로마서 1장 20절 읽어봐요 시시시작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게 되나니 그러니까 보세요. 이제 여러분이 죽어서 만약에 하나님 심판대 앞에 서서 예수를 안 믿고 심판대 앞에 서면 나는요 하나님이 있는 줄 몰라서 안 믿었어요 그 말을 못하게 하려고 하나님이 로마서에다가 딱 박아놨다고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그러니까 하나님은 눈에 보여 안 보여. 하나님은 눈에 안 보여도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이것도 안 보이는 거야. 그러나 하나님이 어디다 찍어 넣느냐, 그 만드신 만물에 하나님이 찍어 넣었다는 거야. 그러므로 핑계를 댈수 없다는 거야. 그가 죽어서 나는, 하나님이 있는 줄 몰라서 예수와 믿었습니다 so 그 말이 안 go 된다는 거야 saying, I 핑계대지 말라 이거야 핑계대지 말라 이해가 됐어요? 20, 그러니까 이게 로마서 1장 20절에 보면 so 1, 20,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증거가 뭐냐 하나님이 만든 피조물 속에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찍어 넣었다는 거예요 그 피조물 중에 제일 큰게 뭐냐면 우주야 alive. 우주 우주 뭐라고요? 자 우주의 신비함에 대해서 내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 우주의 크기가 얼마나 크냐? You know 우주의 is? 크기에 대해서 내가 말할게. 요 미국에 허블 망원경이 있어. There is the 이거는 in the 저 인공위성 위에다가. 망원경을 갖다 띄워놨습니다. 허블 망원경으로 관측을 해보니까 so 우주의 넓이가 어느 정도냐면 is... 빛의 속도로, 빛의 속도, 무슨 속도요? 빛의 속도, 빛의 속도. 빛의 속도는 얼마나 빠르냐면 1초에 짝각할 동안에 지구를 7바퀴 반도래요. 7바퀴 반. 몇 One 바퀴? 소리의 속도는 1초에 360m에서 기후에 따라서 340m 가요 여기서 내가 아 하죠 아 하면 벌써 저 뒤에 있는 사람들이 듣는 시간하고 앞에 듣는 시간하고 달라요 아 하면 은 벌써 소리가 1초에 360m를 풍 날라간단 말이에요 이해가 돼요? 이해가 돼요? About 360 그런데 빛의 속도는 지구를 7바퀴 반도니까 지구를 일곱 바퀴 반도니까 이게 빛의 속도로 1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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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몇 년이요? 잘 들어야 돼 여러분, 잘 들어야 돼 up. 빛의 속도로 1년 가는 거리를 뭐라 그러냐 일광년이라고 그래, 일광년, 일광년 뭐라고요? 이 일광년이라는 것이 미친일이란 뜻이 아니고, 뭐 미친 데냐고 해석하면 안돼 빛의 속도로 1년 가는 거리니까, 아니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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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복할게요. 빛의 속도로 1초에 지구를 몇 바퀴 돈다고? 근데 그 빛의 속도로 1년 가면은, 그 거리가 얼마나 되겠어? 빛의 속도로 1년 가는 거리를 1 광년인데 so 지금 미국의 허블 망경에서 밝혀낸 것이 뭐냐면 우주의 넓이가 빛의 속도로 얼마나 가야 되냐면 약 50억 광년이야. 50억 광년 하, 참 무시간 람들 데리고 설교하려니 힘들어. 이런 말을 들으면 빨리 입신이 들어가야 될거 아니에요 입신이 참나 정말 아나참이 무식이 충만한 것들 데리고 내가 설교하려니까 말이야 알아들었어요? 알아들은 사람은 안면해봐 그러니까 이 우주의 넓이는 이것도 다가 아니요 허블 망원경으로 관측된 것만 그정도라말 예를 들면 여러분이 오늘 저녁에 어, 바깥에 나가서 별을 늦게 쳐다 그럼 별이 제일 큰 별이 있잖아. 큰, 큰 별은 지구하고 제일 가까운 별이야. Star, star 근데 은하계 있지 은하계, 뿌옇게 생긴 은하계. 이거는요. 이거는 50억 광년을 달려와서 여러분을 인사하러 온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녁에 이렇게 보고 은하계 뿌옇게 된인 so 별을 blurry. 보면 감사 인사를 합니다. 별빛 차. 나를 만나려고 50억 광년을 달려와서 땡큐다 땡큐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뭘 보면 우주를 보면 알아 우주뿐이 아니여 지구 있잖아 지구 동물 식물 <laughs> 그 다음에 또 날아다니는 새 <웃음> 이게요 <웃음> 이 오묘함이요 이게 우연히 생겼을까요? <laughs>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명하는 거야 큰복 <laughs> <laughs> 받았어 왜 신앙의 출발이 바로 하나님이 살아계신 걸로부터 인정하는 걸로부터 신앙의 출발이 되는 거죠. 출발. 시간 없으니까 두 번째. 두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점점 더 강도가 높아져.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이 어떻게 증명할 수 있느냐. 이게 두 번째가 뭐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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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여러분 각자가 다 나란 말이야. 나, 나. 다시 나. So say me. 어떻게 하나님 살아계심을 증명하는 것이 내 자신일 수 있느냐 How 이거야 이거는 간단히 증명할 수 있어요 자 오늘 내가 이거 기초 메시지 3탄이라 그랬죠 so 이게 신앙의 my 기초가, my 기초가 잘 다져져야 되는 거야 기초가 아네. 교회 다니다가요 틀리면 교회 안 나오는 사람이 뭐냐 하나님 살아계심을 church, 확신하지 못하니까 교회 다니다가 sure. 안 나오는 거야 alive, so 그러면, 그러면 안 되는 church. 거예요 하나님 살아계시면 살아계심에 대해서는 오늘부터 죽을 때까지 하늘나라 갈 때까지 항상 확신하고 있어야 되는 거야. 모든 기적, 모든 기도 응답, 모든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의 살아계심부터 출발이 되는 거야. 출발 이해되시면 아멘. 그러면 내 자신이 어떻게 하나님 살아계심이 증명이 되느냐? 내가 왜 존재하느냐? 내가 존재할 때까지는 나를 낳아준 아버지가 있어. 아버지. And order for me to exist, 부모님. A father. 아버지, 부모님이 있단 말이야. My 자, 그래서 내가 왜 태어났느냐? So 내 자신이 이게 하나님 살아계신 증거야. 증거. This is proof of God's 아버지 엄마 때문에 태어났어. 아버지 엄마는 왜 생겼냐? 할아버지 때문에 태어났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맞죠? Is that true? 그래 안 그래? Is that true or not? 우리는 이런 right 과정을 통하여 태어났다 이거야 할아버지 밑에는 뭐냐? 증조할아버지? 증조할아버지 무슨 할아버지? 증조할아버지 때문에 여러분이 태어났다 이거야 그래 안 그래? 증조할아버지는 그래? 왜 태어났느냐? 고조할아버지, 고조할아버지 무슨 할아버지? 그러면 고조할아버지는 어디서 생겼냐? 그 다음에는 몰라 고고할아버지, 고고할아버지 그고고 어디 할아버지, 어디서 생겼냐? 고고고 할아버지, 그럼 하루 종일 뭐냐? 내가 왜 생겼냐? 하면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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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보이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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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들고 보고, 그고 보고, 여고분 자신이 태어났다는 자체가 so 하나님의 born. 살아계심을 증명한다 이 보고, 보 아멘, 아멘. 그런데 이게 생물 시간 에는 어떻게 배우냐하 면은 so 이게 우리 자 신이 어떻게 생겼 냐하 면은 이게 헬라 의 철학자 들이, 만 물의 근 원이 있 잖아. 만 물의 근원, 요한 복음 1장을 한번 읽어 봐요. 요한 복음 1장을읽어 봐요. 시시 시작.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또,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또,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또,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또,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또, 빛이 어둠에 빛이 돼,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어, 하나님께로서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났으니, 이름은 요한이라. 이게 로고스 가 맞는지 모르겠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는 말은 이 말은 사람이 쓰는 말이 아니야 말이, 말이 아니고 태초에 말씀이 계시는 말에 원래는 뭐냐 로고스는 뜻이야. 이게 뭐냐면 존재의 제일 원인이라는 거예요. 예 원인. 됐어요? 예 됐어요? 오늘 설교 길게도 해 괜찮지? 날씨가 따뜻하지? 이로고스라는 말을 최초로 개발한 사람들이 어디 사람들이냐면 헬라 사람들, 헬라. 성경에 헬라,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하는 것처럼 요즘 말로는 그리스 사람, 그리스 사람. 그 그리스 사람들이요 대단한 사람들이요. 대단한 사람들이라고이 세상에 최초로 존재한. 존재물이 뭘까? So they will 이걸 the 가지고 토론하는 것을 뭐라 그러냐면 심포지움이라고 해요 심포지움, 뭐라고요? 심포지움, 심포지움. 근데 이 심포지움이 나중에 중세에 신학적 용어로 세미나로 바뀌었어요. 세미나, 세미나. 요즘 이거는 회사에서 가서는 뭐냐? Days, 이것은 뭐냐 면 디스커스라고, 그래. 그다음 요즘은 뭐냐? MT라고 discussion. 하기도 하고. 이 말이 이렇게 변질됐단 말이야. 원래 이 철학의 용어는 심포지엄인데 심포지엄의 주제가 뭐냐하면 이 세상의 최초로 존재했던 것이 무엇이 있을까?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자기 생각을 말하는 거야. So say, 어떤 사람은 최초로 존재한 건 빛이었었다. 어떤 사람은 아니다 이거야. 물이었었다. 물물물 물. 아니다. 어떤 사람은 바람이었었다. 이런 it. 것을 계속. 계속 이것들이 이제 포로를 하다가 마지막 결론을 낸 것이 뭐냐면 요한복음 1장 있잖아. 사도 요한이 쓴 것처럼 like 이 John 세상에 said, 최초로 존재한 것은 뭐냐면 로고스였다요 로고스. 로고스. 그 전에는 로고스는 단어가 없었어요. 이거 헬라 사람들이 로고스. 개발한 거야. 그럼 로고스는 뭐냐? 로고스? 이 로고스는 이것은 신이 아니요, 하나님도 아니요, 하나님도 아니고 로스는 뭐냐, 바람도 아니요, 빛도 아니요. 이 세상을 움직이는 어떠한 우주를 움직이는 힘이라고 했어, 원동력 힘이라고 했어. 아, 벌써 졸는 사람이 생기는 데조 really 고급스러운 off. 설교만 하는 여러분들 안 돼? 에이, 찬송이나 불러야지 안 되겠다. 찬송이나 불러서 떼워야지 안 되겠어. 음? 이문화 영감. 이거 이해가 되냐? 이해가 돼? 영감 너가 어떻게 이해가 되겠어, 이것이. 빨리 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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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아. 벅벅 뭐, 뭐, 졸고 앉아 있어, 졸고 앉아있 어. 졸고 앉어 여러분 다 이해가 됐어요? So 이해가 됐어요? 그러면 이제 중간 점검 한번 해 볼게. 로고스가 뭐야? 로고스가 so 뭐야? 이 세상을 움직이는 힘이야, 힘. 하나님으로까지는 생각을 못했어. 이해되시 하면, 그런데 이것이 하나님으로 이것을 밝혀 놓은 것이 누구냐 하면 사도 요한에 의하여, 사도, 사도 요한이 하루는 예배소 지방에 전도하러 갔어요. 어디에? 거기가 헬라 지역이에요. 헬라 지역 가서 이렇게 물어본 거야. 사도 asked, 헬라 사람들을 전도하려고 얘들아! 이 세상에 최초로 존재했던 것이 뭘까 그랬더니 헬라 사람들이 너무 쉽게 대답하는 거야 그거 로고스야 로고스 그래서 사도 요한이 깜짝 놀란 거야 아니, 아니 어떻게 그걸 알아서 그랬더니 우리 조상들이 가르쳐준 거야 그러니까 사도 요한이 요것을 로고스를 가지고 헬라 사람들을 전도하려고 우리 히브리 사람들 속에서도 로고스가 있어. 니들도 로고스가 culture, 있어? 그런데 우리는 이름만 다른 게 불러. But 뭐라 그러냐? 이 로고스를 우리는 뭐라 그러냐? 하나님이라고 불러. God. 하나님이라고. 아멘. 그래서 로고스하고 하나님하고 둘이 결혼을 딱 시킨 것이 so 사도 요한에 의하여 그래서 성경을 읽을 때는 요한복음부터 읽어야 되는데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할 때에 모든 만물을 하나님이 각종각종 각종, 새는 새, 짐승은 짐승, 바다 물고기는 물고기 각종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을 인정하시면 아멘 두선들과 아멘 경찰관님들도 이해되시면 두 손들과 아멘 해봐요 경찰님들은 아멘 한번만 했어 한번만 한번만 했어 한번만 응? 한번 했어 그러니까 이 우주가 우연히 생긴게 아니고 so 하나님이 창조했다는 것은 여러분의 제일 증명이 뭐냐면 so 내 자신이 있다는 것이 증명 여러분이 깨서의 깨수, 후손이요 not. 바람의 후손이요 원숭이의 후손이요 그러면 하나님이 창조했다는 걸 믿어요 두손 들고 아멘 그러면 세 번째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명하는 것이 뭐냐 성경이야 성경 성경에 하나님은 살아계신다고 말하기 때문에 아니 성경에 하나님이 살아계신다고 해서 하나님은 살아있냐고요 But 여러분, 성경은요, 이 우주 가운데, 역사 가운데 Bible, 유일한 책이에요. 유일한 책, 아멘이십니까? 아멘이십니까? 모든 책들은 영어로, 영어로 그냥 북이라고 해요. 북, 북이라고 하는데, 성경만큼은 딱 하나의 앞에, this, 앞에 이건 선원배한테 물어봐야 돼. 전관사를 붙여, 전관사, 전관사, 뭐라 그러지? 그리스도, 더 바이블이라고 그래더 바이블을. l e t h 말하면 맞는 거야 이 말은 더더더더이더 e b i 더바 e 블유 e 하게 성경 하 t h 정관 i b 붙이 t 거야. 더 i 이 l e The b i 이 l e The Bible. The Bible. The b 이 b l e The 그리고 성경 이름을 부를 때 아예 정관서를 넣어서 부른다, 이 말이야. 이해됐어요? Yeah, 그러면 성경이 하나님이 있다고 한다고? 그러면 진짜 하나님이 있느냐? 그렇죠. 성경은요, 기적의 책이야. 성경의 God 저자가, yes, 성경을 쓴 저자가요, 최소한 24명에서 38명이요. 성경을 쓴 저자가, 성경을 쓴 저자가. 아멘, I mean. 기록된 연대가요. 2500년에서 3000년이 됐어요. 그런데 30 성경이 years. 기록된 연대도 다르고, 그 다음에 저자도 다 다른데, 이 성경이요. 성경이 하나님이 있다고 하면, 왜 성경이 이, 이, 있는 걸로 인정해야 되냐면, 이게... 공산주의자들이요. 공산주의자들이 러시아 혁명 이후로 the 성경책을 없애려고. The Bible. 성경책을 지구촌에 하나도 없애려고. 왜? 이게 이게 말이야. 응? 성경책을 없애야 기독교인이 없어진다 이거야. 그래서 지금도 북한에는 성경이서 없어. 성경 가지고. 이따가 걸리면요 바로 총살이 당할 거예요. 이게요, 이게 중국 중국에선 성경이 있어 없어요. 있기는 있는데 중국에요. 지금 성경을 변질을 시키고 있어요. 하나님자를 바이블를 빼고요. 바이블를 거기다가 다모택동이라는 말을 다 집어넣죠. 공산주의자 이거는 없애버리세요. 응? 여러분들은 내 설교를 듣기 전에도. 이미 벌써 하나님은 살아계신 걸 확실히 믿었죠? 그것이 여러분들의 실력으로 믿은 게아니요 여러분이 뭐 머리가 좋고 alive. 똑똑하고 계산해보고 연구해서 하나님 살아계신 걸 인정한 게 아니라 이거는 전적으로 성령이 하신 일이요. 아멘. 그래서 성경책을 없애려고 so 별짓을, 다 별짓을, 다 so. 어? 별짓을 다 해버렸어요. 별짓을 다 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이 성경책을 이걸 지구촌에 다 없애워야 기독교인이 없으니까 왜? 기독교인이 너무 불쌍한 거야 불쌍한 거. 너무 불쌍한 거야 왜? 성경에 속아가지고 일주일에 오늘 주일 같은 날 차, 세상에 등산이나 가고 낚시나 가고 말이야, 애인하고 만나서 데이트하고 이래야 되는데 이 기독교인들이 date, 성경 때문에 이게 완전히 성경의 쇠뇌가 돼가지고 the there, 이 좋은 날 등산도 안 가고 오늘 광화문 예배 왔다 이 말이야. 광화문 왔다. 그래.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말이야, 여러분, 여러분 코바디스란 영화 알아요? 영화 알아요? So you know 참이것또 설교하려면 또 이게. 이게 또 시간이 많이 길어진데 참잘 들어보세요 그래서 성경을 박멸하려고 그렇게 바라가라고 애를 썼으나 so 오늘까지도 just 성경이 있어 없어 성경이요 자기 나라말로 번역된 게만 12,000원으로 1 2 0 0 미국의 플러신학에서 발표한 논문에 의하면 지부촌에서 성경을 자기 나라 말로 번역한 데가 어디냐 만 이천 개으로번역1 2 0 0 0개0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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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요0 0 0요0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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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에 그러니까 성경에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그러면 무조건 믿어야 돼 so says, 성경은 alive, 보통 책이 아닙니다. 알았죠? Um, 네 번째로 four, 하나님이 살아계신 걸 어떻게 아느냐 you know 이게 제일 중요한 거야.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체험하는 사람 구한 사람 직접 하나님을 God. 만난 사람 아멘 여러분도 하나님 만났으면 아멘 해봐요. 그 중에 제일 큰 증거가 뭐냐면 은 병고침이야 병고침 뭐라고요? 나는 목회 40년 50년 하면서요 완전히 죽을 병에 걸려서 어제 그저께 장례식 하신 김규동 장로님 우리 교회 장로님 이 장로님이 사실은요 15년 전에 돌아가셨어야 돼요 그 뭐냐면 쓸개 쓸개 쪽에 암이 온 거야 ago, 그래서 세브란스 병원에 입원했어 그런데 의사가 뭐라 그러냐면 3개월 안에 죽을 준비하라고 그랬어 그래서 나한테 전화가 왔어 목사님 기도 한 번만 받고 죽는 의 소원이라고 그때는 부흥의 정성기니까 신방할 시간도 없는데 갔어. 장로님이랑 갔어 그래서 내가 탁 he... 붙잡고 정말 them. 간절히 기도했어 하나님 10년만 더 살려줬어. 10년을 기도했더니, 암이 나아버렸어. And 나았단 말이야. 할렐루 a 그래가지고 15년 더 살고 돌아오어요 어제그제께 장례식했어. h a 어? 렐루 e 인생이, 인생이 70이요. 강건하면 몇 살이요? 80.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는요 so for you and me, 신앙에다가 목숨을 걸어야 됩니다 목숨을 걸면 나머지는 다 하나님이 부어주셔 두손 들고 아멘 그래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마지막 증거가 뭐냐 so 이게 뭐냐면 하나님을 나보다 가 먼저 만난 경험을 가진 사람이 있다 믿습니까? 제일번이 뭐냐 제1번이 병고침이예요 병고침. 할렐루야 수 없는 사람들이 병이고 쳐졌어요 믿습니까? 그다음에 하나님 살아계시는 이 증거 체험이 뭐냐면 the 성령 세례요. 성령 세례. 뭐라고요? 성령 세례 세게 받아야 돼. 요 하나님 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없는 음것 같기도 some... 하고 하다가 oh, 성령 세례가 강타해버리면 이거는요 죽었다 깨도. 내가 하나님을 아무리 부인하려고 해도 나는 하나님이 like 믿어주게 믿어 돼 있단 말이야. 믿습니까? 그 다음에 기적이요. 기적. 뭐라고요? Miracles. 이 세상에는요. 예수 믿고. 기적을 체험하는 사람이 수없이 도 많아요. 믿습니까? 여러분도 기적을 체험해봤어요? 체험해봤으면 두 손들고 아멘. Say, I mean, 어, 근데 다두 손들고 아멘하면서 왜이 모양 이꼴로 살고 난리야? 기적을 체험했어요. 제가 right 그러니까 예수를 조금만 더잘 믿어봐. So 예수 한국 복음 통일을 한번 해봐요. 손 들고 아멘. 아멘. 두 손들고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나보다 가 하나님을 먼저 만난 수 없는 체험한 사람들이 있어요 so so many 우리 교회도요 수도 없어요 수도 없어요 so well. 주여 me, say, 역사야 주시옵소서 아멘 Amen. 기적을 한번 체험하실래요? Do you want to 그래야 하나님 살아계심에 대하여 죽을 때까지 확신할 수 있습니다. 순서별로 한번 해봐. So, 하나님 살아계심을 믿으시면 두 손들과 함께. 이 모든 우주, 지구, 새, 동물, universe, 바다, 물고기 모든 것들은 plants, 하나님이 창조했다는 걸 믿으시면 합니 <laughs> 여러분, 자신도, 여러분 자신도 인간으로 태어난 것은. 하나님 때문에 태어났다는 걸 인정하시면 아멘 성경에 하나님이 있다는 걸 믿으시면 두손 들고 아멘 그 다음에 여러 사람들이 간증한 것이 간증한 것을 여러분들이 다 의심하지 말고 믿을지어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믿습니까? 두손 높이 들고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이 자리가 기적의 현장이 되게 하여 내 병을 싹 고쳐 주세요. 주님 내삶 속에 나의 가정 자녀 내가 하는 모든 사업장 일터 위에 주님의 손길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God, to 주여 상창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람은 아픈데 손을 대시고 무거운 짐은 가슴에 손을 대고 주님의 손길을 의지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오늘 예배에 참여한 모든 성도들의 병을 고쳐 주세요. 주님은 이 세상에 육신으로 계실 때도 병든 사람은 한 사람도 빠짐없이 싹 고쳐 주신 것처럼 동일한 역사가 오늘 이 현장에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거운 짐을 풀어 주세요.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누가 말씀하셨습니까? 주님이 하셨습니다. 육신의 무거운 짐, 영적인 무거운 짐, 모든 짐을 주님 풀어주시고 하늘 날아갈 때까지 시온의 대로를 활짝 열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보회사 파라크레토스의 성령님의 놀라운 역사가 오늘 예배에 참여하신 모든 성도들과 그리고 유튜브로 참여한 모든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